주님의 교회 신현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좋은 목회자, 귀한 성도들이 함께 세워온 주님의 교회입니다. 오늘 복된 날 목사 위임과 원로목사 추대, 장로, 권사 은퇴를 맞아 감사로 예배하며 나오게 하시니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예배를 통해 은혜와 복을 주시는 주님, 최상호 목사님과 사모님의 은퇴와 원로 목사로서의 추대를 통해 계속 함께 세워갈 복된 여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께 순종하고 성도들과 복된 동역을 하며 달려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잘 달려오신 목사님 네 분에게 하늘의 상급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의의 면류관을 쓰기까지 끝까지 소명을 잘 감당하도록 날마다 성령님께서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과 함께 충성되이 동역해오고 아름다운 쉼표를 쓰며 인생 후반에 주님의 비전을 보고 나아갈 은퇴 장로님, 권사, 명예권사님들에게, 이분들에게도 깊은 위로와 소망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헌신한 자녀들을 영화롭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후배 장로와 권사분들에게와 성도들에게 신앙적 모범을 통해 큰 덕을 끼치게 하옵소서. 하늘의 상급을 보며 비전 가운데 최후까지 승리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 복된 교회 위임으로 목양적 계승을 하는 김상순 목사 내외분에게 성령의 분별력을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을 계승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마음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목사님이 장로교회의 개혁적 본질을 따라 신실한 말씀 선포와 성례 지향과 거룩한 권징을 통해 하나님의 교회의 표지를 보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지상명령을 준행하는 교회로 세우사 예배의 영과 선교의 영, 주의 영광이 신현교회를 덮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 순서를 맡은 분들에게 지혜를 더하옵소서. 은혜를 더하옵소서. 말씀을 맡으신 김경호 목사님을 붙드시고 오늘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해 우리 모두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아멘.
신현교회 연합성가대 찬양을 통해 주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각 순서를 맡으신 분들에게 성령님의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도 다시 거룩한 사명을 불러일으키시고 함께 주님께서 맡기신 소명을 끝까지 잘 감당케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세계서강교회 이치원 목사님 성경 봉독 후에 연합성가대 찬양이 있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